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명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 좋은 전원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둔내 웰리힐리 리조트, 스키장, 골프장, 워터파크가 있는 리조트가 차량으로 한 1분 거리에 있는 정남향 전원주택이고요. 그리고 둔내 IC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거리고 2차선에서 들어오는 길 한 100m 정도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대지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지분 33평, 그래서 토지 계약 면적은 133평입니다. 주택은 2023년도 경량 철골 구조에다가 지붕은 싱글 마감입니다. 1층이 22.8평, 그리고 2층 5.7평, 그리고 창고 2.6평입니다. 네, 현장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전원주택 단지로 개발되어서 전원주택이 지금 현재 한 4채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뒤로는 바로 웰리힐리 리조트 골프장이 있습니다. 이 소나무 바로 뒤편이 골프장이에요. 그리고 주택 대지 평수가 100평입니다. 땅이 100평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에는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창고가 한 2.6평 보시면은 이렇게 내부 선반도 만들어져 있고요. 창문도 있고 징크로 해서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지금 여기다가 한 대, 조금 더 앞당겨서 세운다면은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텃밭은 지금 사장님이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지 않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쪽 공간을 텃밭 공간으로 좀 꾸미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주택은 1층이 22.8평입니다. 들어가서 왼쪽으로 신발장 3칸짜리 있고요. 그리고 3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평수는 1층이 22평입니다. 방 2개, 화장실 2개. 그리고 2층이 5.7평 있고요. 현관문 바로 옆으로 여기가 이제 화장실, 네, 거실 화장실.
그리고 그 옆으로 이게 주방 공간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이제 여기 공간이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냉장고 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쪽으로 되어 있고, 이제 일로 올라가면은 2층 방이 있고 그 옆으로 이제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 크기도 괜찮아요. 침대 넣고도 이쪽에 이제 공간, 여유 공간 충분하고, 소파를 이쪽으로 놓으셨는데 소파에서 바라보는 전망 이렇습니다. 앞에 소나무가 진짜 멋져요. 이 공간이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에 여기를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약간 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쪽에 안방 화장실 따로 되어 있고요. 2층 한번 가볼게요. 2층 올라오면 여기 이렇게 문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발코니 되어 있고, 2층에서 바라보는 앞에 전망도 소나무 전망 괜찮습니다. 오늘 물건 내려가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앞에 이렇게 소나무 전망이 멋진 전원주택 정남향 전원주택입니다. 2차선에서 들어오는 길도 한 100m 정도 평탄한 도로고요. 오늘 매매가 1억 9,500입니다. 주말에 왔다가 쉬고 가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